안녕하세요. Korean Bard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델리티에서 Roth IRA 계좌 만드는 법을 step by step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Roth IRA 계좌를 만든 다음에는요, 일반 brokerage 계좌도 같이 만들기로 하겠고요. 비교적 최근에 피델리티에서 바뀐 내용인데 자동 투자가 가능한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 자동 투자 역시 어떻게 하는지 같이 보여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우선 피델리티 닷컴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보여드릴 것은 기존 피델리티의 회원이 아니고 완전히 처음부터 만드는 것이니까요. 이렇게 한다는 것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는 주황색의 Open an Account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고요. 이 버튼을 누르면은 어떠한 계좌를 열 것인지 이렇게 옵션이 나오게 됩니다. 왼쪽에 보이는 것이 retirement 은퇴 계좌 관련된 IRA 계좌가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 rollover IRA, Roth IRA, 그리고 Traditional 아이알에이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Roth IRA 계좌를 만들기로 하겠고요. 어, 중간에 보시면 일반 투자 계좌 brokerage account가 보이는데 이거 역시 Roth IRA 계좌를 만든 다음에 brokerage 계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어, 왼쪽에 보시는 Roth IRA Open Now 버튼을 클릭하셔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Roth IRA 계좌를 오픈한다는 이러한 문구가 상단에 나오고요. 아래쪽에 물어보고 있는 것이 혹시 피델리티 계좌를 이미 가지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것이 되겠습니다. 기존에 다른 Traditional IRA 계좌를 가지고 계시거나 회사를 통해서 사공일 케이, 사공삼 비 등을 가지고 계시면은 Yes를 선택을 하셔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계좌와 같이 묶을 수가 있겠는데요. 피델리티 계좌를 가져본 적이 없고 아예 처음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보시는 초록색의 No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하단에 있는 파란색의 Next 버튼을 눌러줍니다. 첫 번째로 넣어야 되는 것은 이제 개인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Full name이니까 first name, middle name, last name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social security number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생년월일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country of citizenship, 여러분의 시민권 여부를 선택을 하시는데요. 대부분 USA 아니면 South Korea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의 시민권 정보 적어주시고 전화번호, 이메일, 그 다음에 아래쪽에서는 여러분의 집 주소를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개인에 따라서 이렇게 추가 정보가 필요하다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까 입력한 전화번호를 이용하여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아이디를 사진 찍어서 올리라고 이렇게 메시지가 올 수도 있는데요.
어, 이럴 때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운전면허증이나 여권 사진을 찍어서 피델리티에서 온 링크를 이용하셔서 올리면 되겠습니다. 추가 신원 확인이 끝나면 이렇게 아이디 verification이 complete 됐다고 나오고요. 다시 피델리티 웹페이지로 돌아가셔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투자를 하려면은 돈이 필요한데 이 돈이 어디서 오는지, 여러분의 직업 혹은 이 소득이 어디서 오는지 적어야 되겠는데요. 대부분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employed라고 적어서 여러분의 직업 그리고 회사 이름과 주소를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자영업자분들은 self-employed 이런 옵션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사업체 정보 등을 적으시면 되겠고요. 은퇴를 하신 분들은 retire 했다는 옵션을 선택하셔서 필요한 정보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Roth IRA 계좌를 열기 이전에 입력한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는 화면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열려는 계좌가 Roth IRA 계좌가 맞는지 혹은 다른 계좌, traditional IRA 계좌를 여시는 분들은요. 다시 한번 account type을 확인을 하시고요. 본인이 입력하신 이름, social number, 생년월일, 주소 등등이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한 다음에 모든 것이 맞으면 아래쪽에 있는 파란색의 Open Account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신 것 같이 Congratulations라는 이러한 문구가 나왔으면 여러분의 계좌가 성공적으로 만들어진 것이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계좌 넘버가 나왔고요. 예, 저는 지금 이것을 지운 상태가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할 것이 무엇냐면은 지금 계좌 자체는 만들어졌는데 이것을 온라인으로 쉽게 보고 투자를 할 수 있도록 username과 패스워드, 아이디와 암호를 만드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피델리티닷컴에 와서 여러분의 계좌를 볼 수 있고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온라인 username과 패스워드를 만드는 화면이 되겠습니다. 어, username 같은 경우는 여섯 자리에서 열다섯 자리로 알파벳 영문과 숫자를 적어서 만드셔야 되겠고요. 다른 특수 기호 같은 것을 쓰시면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username을 만드시고요. 패스워드 같은 경우는 여섯 자리에서 스무 자리까지 되는데요. 알파벳 영문과 숫자 그리고 특수 기호를 넣어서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영문 같은 경우는 case sensitive, 즉 대소문자를 구분한다니까요. 어, 이런 것들을 잘 조합해서 여러분이 기억하기 쉬운 것으로 만드시되 대신 어느 정도 복잡하게 만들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retype password, 여러분께서 만드신 패스워드를 다시 한번 더 입력을 하셔서 패스워드가 정확하게 매치가 되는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아래쪽은 security question이라고 하여서 혹시라도 여러분이 위에 입력한 암호를 까먹었을 때 다시 한번 확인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고등학교 때 가장 친한 친구가 누구였는지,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레스토랑은 어떤 건지, 첫 번째 애완동물의 이름은 무엇이었는지 여러분이 기억할 수 있는 것으로 선택을 하셔서 질문을 선택한 다음에 답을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온라인 아이디와 암호를 만드셨으면 다음은 은행과 연결을 시키는 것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크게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Bank account, 즉 여러분의 은행과 연결을 하는 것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옵션은 direct deposit이라고 하여서 여러분의 고용주 계좌와 연결을 하여서 돈이 들어오도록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보통 여러분이 주 거래하는 은행과 연결을 하여서 돈을 피델리티로 이체를 한 다음에 투자를 하니까요. 첫 번째 옵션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아예 처음부터 여러분의 고용주로부터의 받는 돈이 피델리티로 적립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direct deposit 옵션을 이용해 보셔도 되겠습니다. 예, 지금은 첫 번째 보이는 bank account를 연결하는 기능으로 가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은행과 연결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기 때문에 추가로 이중 보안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입력하신 전화번호로 여섯 자리의 숫자 코드가 메시지로 날라올 수도 있으니까요. 이러한 메시지가 왔는지 잘 확인을 하시고 코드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은행과 연결하는 옵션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이는 것이 이에프티라고 하여서 Electronic Fund Transfer가 되겠는데요. 여러분께서 가장 흔히 쓰는 무료로 은행 간의 이체를 하는 옵션이 되겠습니다. 보통 걸리는 시간은 일 일에서 삼 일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고 하고요. 이것보다 좀 더 빠른 것이 wire transfer, bank wire를 쓰는 것이 되겠습니다. 이 bank wire 같은 경우는 바로 그날에 돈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대신 추가로 돈이 붙는 것이 단점이 되겠습니다. 정말 급하게 이용하는 것 아니면은요, 보통 첫 번째 옵션으로들 많이 이용을 하니까요. 첫 번째 EFT 옵션을 선택을 하시고요. 어, 두 번째 물어보는 것은 이 은행 계좌가 내 것인지 아니면은 다른 사람 것인지 물어보는데 보통 이제 내 것이니까 myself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어, 지금 연결하는 은행 계좌가 business account인지 물어보는 것인데요. 그냥 여러분께서 개인이 쓰는 것이면 no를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비즈니스 계좌로 해서 어떻게 연결을 한다 그러면 yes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은행을 연결시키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Finish it라는 옵션을 이용을 하여서 연결을 하는 것인데요. 이 첫 번째 옵션 같은 경우는 이 Finish it라는 웹사이트 기능을 통해서 아이디와 암호를 물어보도록 될 것입니다. 어, 여러분이 주 거래하는 은행의 온라인 아이디와 암호를 가지고 계시면은요, 팝업 화면이 나왔을 때 그 아이디와 암호를 입력하여서 인증을 하면은 바로 연결이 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만약에 첫 번째 기능이 잘 되지 않거나 온라인으로 아이디 암호를 주는 것이 조금 꺼림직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의 은행 정보를 직접 입력하는 것도 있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가이드는 이 두 번째 옵션을 선택한 것으로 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은행 정보를 직접 입력을 한다고 하면은요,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올 건데요. 다시 한번 이에프티를 통한 것인지 아니면은 wire transfer를 통하는 것인지 물어보게 되고요.
아래 나오는 화면 같은 경우는 이 은행과 어떠한 계좌가 연결이 될 건지를 물어보는 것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Roth IRA 계좌를 만든 다음에 은행을 연결하기 때문에 아까 만들어 놓은 Roth IRA 계좌와 연결이 되는 것인데요. 피델리티의 계좌를 여러 개 가지고 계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Traditional 아이알에이도 있고 Roth 아이알에이도 있고 일반 투자 계좌도 가지고 계신 분들은요, 여기에서 계좌를 선택을 하셔서 연결을 하시고요. 모든 계좌와 다 연결이 되겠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여러 개를 선택을 하셔서 연결이 되도록 해놓으면 나중에 이용할 때 조금 더 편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피델리티 계좌를 여기서 선택을 하시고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bank account를 링크 연결시킨다는 것이 나오고요. 다시 한번 이 계좌의 소유주를 물어보는 것인데 내 이름으로 이 은행 계좌가 되어 있다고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Account type 같은 거는 이 은행 계좌가 checking인지 아니면 saving인지 비즈니스 계좌인지 물어보는 것인데요. 대부분 이 checking 계좌랑 많이 연결을 하실 거고요. 혹은 조금 더 이자를 많이 주는 saving 계좌랑 연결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원하시는 계좌를 선택을 하셔서 해당되는 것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아래쪽에 바로 이 routing number와 account number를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은행 온라인에 접속을 하셔서 계좌 정보를 보시면 이 routing number와 account number가 나올 것이고요. 종이로 된 체크를 가지고 계시면은 하단 왼쪽에 보시면은 숫자가 두 개 보이는데 그것이 바로 routing number와 account number가 되겠습니다. 이 정보를 정확히 적으시면 되겠고요. Account number 같은 경우는 아예 re-enter라고 해서 한 번 더 입력을 하여서 정보가 맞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직접 routing number와 account number를 적은 경우는 다시 한번 이 확인을 하는 절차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피델리티에서 일 달러 미만의 돈을 deposit을 한다고 그럽니다. 보통 삼 일 내로 이 돈이 deposit, 이체가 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하셔야 되는 것들은 은행으로 가서 이 돈이 얼마인지를 확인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send 버튼을 누르면 이 돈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어느 시간대에 진행을 했는지, 주말이나 공휴일이 끼어 있는지에 관해서 시간이 좀 차이 날 수가 있으니까요. 우선 이 버튼을 눌러서 다음으로 진행을 하고요. 한 번씩 은행에 온라인으로 접속을 하여서 돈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피델리티가 은행에 돈을 넣고 확인하는 데까지 조금 시간이 걸릴 수가 있으니까요. 우선 그것은 진행되도록 놔두고요. 일반 투자 계좌도 같이 만들기로 하겠습니다. 방금 만든 피델리티 계좌의 아이디와 암호를 이용하여서 로그인을 한 다음에 첫 번째 화면으로 오면요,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올 건데요. 어, 지금 계좌만 만들어 놓고 아무것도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다 영으로 보이고 별로 볼 것이 없을 텐데요.
이 왼쪽에 보시면은 다시 한번 Open an Account 계좌를 만들 수 있는 이 옵션이 보이게 됩니다. 일반 투자 계좌, brokerage 계좌를 만들어 놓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계좌를 다시 하나 만들겠다는 옵션을 하면은요, 여러 가지 계좌를 보여주는데요. 역시 또 retirement 계좌, rollover IRA, traditional IRA, Roth IRA 등의 옵션이 보이고요. 사공일 케이나 사공삼 비 등을 가져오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rollover 아이알에이를 보시면 되겠고요. 어, 지금 만들 것은 일반 투자 계좌, 매년 세금을 내야 되는 이 brokerage account를 만들기로 하겠습니다. Brokerage account를 보셔서 오른쪽에 이 주황색 버튼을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나오는 질문은요, 이 brokerage 투자 계좌가 어, 여러분의 개인 계좌인지 아니면은 공동 계좌인지 물어보는 것이 되겠는데요. 지금은 그냥 개인 계좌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왼쪽에 있는 Just for me를 클릭하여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나오는 옵션은요, 이 brokerage 투자 계좌에서 돈이 머무는 이 call position을 선택을 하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은행에서 돈을 이체를 하였거나 혹은 특정 주식, 펀드를 팔았을 때 이것이 현금화되어서 돈이 머물러 있는 상품이 필요한데요. 이것을 피델리티에서는 call position이라고 부릅니다. 보통 이 call position 같은 경우는 원금에 손해가 없는 이러한 안전한 상품으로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피델리티에서는 피델리티 Government Money Market Fund, 이것이 바로 그 money market 엠엠에프가 되겠죠. 에스피에이엑스엑스 옵션이 있고요. 두 번째는 cash 옵션이라고 하여서 은행에서 주는 saving 계좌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자를 보면은 에스피에이엑스엑스 같은 경우에 사 점 구육 퍼센트가 나오고요. Fcash 같은 경우는 이 점 육구 퍼센트가 나오니까요. 아무래도 이자율이 조금 더 높은 것이 좋겠죠? 어, 그래서 에스피에이엑스엑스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좌를 만들기 이전에 다시 한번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지금 만들려는 것이 brokerage 계좌, 이것이 맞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Call position, 돈이 머무르는 상품 같은 경우에 money market fund 에스피에이엑스엑스 본인이 원하는 상품이 맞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되겠습니다. 확인 버튼을 누르면은 일반 투자 계좌, brokerage 계좌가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계좌 넘버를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전에 Roth IRA 계좌를 만들 때 이미 모든 정보를 다 넣었고 확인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음 계좌를 만들 때는 훨씬 수월하고 빠르게 진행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반 투자 계좌가 만들어진 다음에 Next 버튼을 누르면요, 은행 계좌와 연결을 하고 돈을 이체를 할 수 있는 옵션이 나오게 됩니다. Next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brokerage 계좌 역시 은행과 연결하는 이러한 옵션이 나오는데요.
Roth 아이알에이와 마찬가지로 은행과 연결하는 옵션, 아니면은 direct deposit, 고용주로부터 바로 돈이 이 피델리티 계좌로 하는 옵션이 있겠는데요. 은행 정보를 새로 입력을 하실 분들은 위에 옵션을 선택한 다음에 Continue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고요. 지금 케이스 같은 경우는 아까 이미 은행 정보를 입력하였고 동일한 은행을 쓸 계획이기 때문에 추가 정보 입력 없이 Exit 링크를 눌러서 화면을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해야 되는 것이 어떤 것이냐면요. 피델리티가 은행에 돈을 입금을 하였다고 하였죠. 확인차 굉장히 소량의 금액을 입금을 하였는데요. 여러분의 시간상으로는 이게 하루가 지났을 수도 있고 이틀이 지났을 수도 있겠습니다. 한 번씩 은행을 체크해서 이 돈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으면요. 다시 피델리티 웹사이트로 가셔서 이 금액을 입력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은행 확인은 어디서 하냐면은요. 로그인을 한 다음에 상단에 있는 Account and Trade를 가신 다음에 Account Feature 메뉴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Account Feature에 가시면은요. 배당이 들어왔을 때 이것을 어떻게 관리를 할 것인지, 평단가를 매기는 공식을 어떤 것을 진행을 할 것인지, 옵션이나 margin trade 하실 분들은 여기서 또 옵션을 선, 설정을 할 수가 있겠고요. 나중에 보여드릴 것이지만 자동 투자, 자동 이체가 되는 것 역시 이 Account Feature 메뉴에서 다 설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은행 확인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Electronic Fund Transfer EFT 옵션을 클릭을 하셔서 오른쪽에 Manage 옵션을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EFT 메뉴를 클릭하시면요. 이 account를 링크한다는 것이 나오고요. 이전에 입력하였던 은행에 관해서 이 은행에 확인을 해야 된다는 옵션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지금 같은 경우는 신한뱅크 아메리카 신한은행을 샘플로 한 것인데요. 여러분께서 입력하셨던 routing number에 따라서 이것이 여러분의 뱅크 오브 아메리카일 수도 있겠고요. 체이스일 수도 있고 웰스파고일 수도 있겠고 혹은 여러분이 이용하시는 그 credit union일 수도 있겠습니다. 이것이 맞는지 확인을 하시고요. Verify Deposit 메뉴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 화면이 열리면서 금액을 입력을 해야 되는데요. 피델리티에서 소량의 금액을 두 번 이체를 하였는데 이 금액을 입력해주면 되겠습니다. 영 점 일이 센트, 영 점 삼사 센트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한 다음에 정확하게 입력을 하여서 확인 버튼을 누르면은 완료되는 것입니다. 금액을 올바르게 입력을 하여서 매치가 되면은 다음과 같이 Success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아까 만들어 놓은 두 개의 계정, Roth IRA 계좌와 일반 투자 계좌, individual 계좌 두 개를 신한은행과 연결을 해 놓았습니다. 은행이 연결이 되면은 여러분이 원할 때마다 transfer 이체 메뉴를 이용하여서 이체할 금액을 입력한 다음에 이 돈이 들어오면은 피델리티에서 원하는 주식, 펀드, ETF, 채권 등등의 상품을 사실 수가 있겠는데요. 이번에는 모든 것이 자동으로 되도록 자동 투자 옵션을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동일하게 Account Feature 메뉴로 가시면은요. 제일 상단에 보시면은 Recurring Transfer라는 이러한 메뉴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Manage 링크를 클릭하여서 자동으로 이체 투자가 되도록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면으로 오시면요. Recurring Activity라고 하여서 직역하자면 반복되는 행동이 되겠는데요. 여기에는 Investment 옵션이 있고요. Transfer 옵션이 있겠습니다. 자, 이 transfer랑 invest가 어떤 차이가 있냐고 하면은요. 자, auto transfer 같은 경우는 자동 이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이용하는 은행으로부터 특정 금액이 매달 혹은 매주 피델리티로 넘어오고요. 이 돈이 넘어온 것을 확인한 다음에 그 돈으로 여러분이 원하는 주식, 펀드, ETF, 채권 등등을 살 수가 있는 것이 바로 자동 이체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말에 자동 투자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이 자동 투자 기능은 어떤 것이냐? 이체에 추가를 하여서 investment, 여러분이 지정해 놓은 그러한 투자 종목을 사는 것까지 자동으로 진행되는 것이 바로 auto invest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auto invest 같은 경우에 뮤추얼 펀드 같은 경우는 예전부터 auto invest가 있었는데요. 피델리티에서는 주식과 이티에프에까지 자동 투자가 되도록 변경한 것이 바로 최근에 업데이트된 기능이 되겠습니다. 어, 예전부터 피델리티를 이용하신 분들도 주식과 이티에프에 자동 투자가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니까요. 모르셨던 분들은 account의 feature에 가셔서 이 auto investment 기능이 있는 것을 한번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는 이 auto invest 기능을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Create New Activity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Investment 버튼을 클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Recurring Investment라고 하여서 이렇게 팝업 화면이 나올 것인데요. 여기에서 원하는 종목을 선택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예전에는 stock 이티에프가 선택이 안 됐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주식과 이티에프도 선택할 수 있으니까 선택을 하시고요. Account 같은 경우는 아까 만들어 놓은 Roth IRA 계좌에 할 거냐 아니면은 일반 individual 계좌에 할 것이냐 나오는데요. 여기서 여러분이 원하는 계좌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심볼에서는 여러분의 원하는 종목의 ticker, 이 심볼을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 individual 계좌에 뱅가드에서 제공하는 VTI, Vanguard Total Stock Market Index 이티에프에 자동 투자를 하는 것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는 amount에는 금액을 입력하게 되는데요. 정해진 기간에 얼마만큼의 금액을 투자할 것인지 나오게 되겠고요. Frequency는 빈도가 되겠습니다. 매주 할 것이냐, 이 주마다 할 것이냐, 매달 할 것이냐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저는 매달 투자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매달로 선택을 했으니까요. 어떤 날짜에 투자가 되도록 하는지 선택을 하는 것인데요. 십오 일에 투자를 하는 것으로 선택을 했고요. 만약에 매주 투자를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요일을 선택을 하도록 나오겠죠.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날짜 혹은 요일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Start date는 이렇게 자동 투자가 언제부터 진행이 될 것인지 선택을 하는 것이 되겠는데요. 저는 영상을 찍는 시점에서 유월 달부터 시작을 했으면 하기 때문에 유월 삼 일로 이렇게 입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끝나는 날짜 같은 경우는 설정을 할 수도 있고요. 설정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선은 비워놓고 이렇게 시작하는 날짜만 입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은행에서 바로 가져올 것이냐 아니면은 피델리티 money market fund에 쌓여있는 것으로 쓸 것이냐를 정하는 것이 되겠는데요. 어, 저는 연결된 은행에서 바로 이체를 해서 투자까지 하는 것으로 선택을 하였기 때문에 은행 계좌를 쓰겠다를 선택을 하였고요. 아래쪽에 Transfer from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러분이 연결한 은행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등록해 놓은 은행이 하나라면요, 그것이 자동적으로 선택이 되어 있고요. 여러 개의 은행을 등록을 해 놓으셨다면 여러분께서 원하는 은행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서 원하는 계좌에 자동 투자가 되도록 설정을 해 놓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샘플 같은 경우는 이 첫 번째 거는 아까 만들어 놓은 Roth IRA 계좌가 되겠습니다. 이 Roth IRA 계좌는 ITDD, 블랙락에서 발행하는 Target Date Fund 이티에프가 되겠는데요. 이 아이티디디에 매달 오백 달러가 들어가도록 설정을 해 놓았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이는 VTI 같은 경우는 일반 투자 계좌가 되겠습니다. 일반 individual brokerage 계좌 역시 매달 오백 달러씩 VTI 이티에프에 설정을 하는 것으로 이렇게 세팅을 완료를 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동 투자를 해놓도록 해놨으니까요. 그 다음부터는 그냥 한 번씩 로그인을 하여서 돈이 제대로 들어왔는지 이티에프에 투자가 되었는지 확인만 하면 되겠고요. 번거롭게 이체를 하고 사고팔고 할 필요 없이 모든 것이 자동으로 되도록 설정을 해놓은 상태가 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Roth IRA 같은 경우에 찾을 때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굉장히 좋은 세금 혜택이 있는 은퇴 계좌가 되겠습니다. Roth IRA 계좌를 최대한 많이 활용을 하시는 것이 여러분의 은퇴를 하는 굉장히 좋은 지름길이 되겠고요. Roth IRA 계좌에서 어떠한 상품에 투자를 해야 되나? 가장 좋고 무난한 것은 펀드 보수가 싸고 오랫동안 운영이 되고 있는 이러한 인덱스 펀드 이티에프에 꾸준히 장기 투자를 하는 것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피델리티 경우에 최근에 바뀐 이 자동 투자 기능을 이용을 하여서 단순히 뮤추얼 펀드뿐만이 아니라 주식 그리고 이티에프에까지 적용이 되도록 바뀌었으니까요. 이러한 자동 투자 기능을 이용을 하여서 적립식 투자가 되는 것을 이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피델리티 계좌에서 Roth IRA 계좌를 만드는 법, 그리고 일반 투자 계좌를 추가해서 만들고 자동 투자하는 기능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